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 들뜨는군.
에구리르. 빙글빙글.
따라와.
에구리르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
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빙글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망가질 준비. 반항, 동요, 타락! 함성은?
에구리르.
<laughs> 허점투성이군. 전쟁은 잔혹하지.
영광이지? 헙.
들뜨는군.
빙글빙글. 에구리르.
망가질 준비. 반항, 동요, 타락!
빙글빙글.
이 노래 너 줄게.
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야. 따라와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함성은?
에구리르.
<laughs> 허점투성 뇌전을 받아라. 저 즉시 처결한다.
보긴 뭘 봐?
망가질 준비. 반항, 동요, 타락! 이 노래 너 줄게. 들뜨는군.
빙글빙글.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
에구리르.
이 노래 너 줄게. 따라와.
빙글빙글.
망가질 준비. 반항, 동요, 타락!
에구리르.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사소한 기회도 놓치지 마. 내가 돕게 해줘.
함성은?
<laughs> 허점투성이군. 전쟁은 잔혹하지.
빙글빙글. 망가지겠어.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 들뜨는군.
뇌전을 받아라.
에구리르.
영광이지?
망가질 준비 됐어? 반항, 동요, 타락!
보긴 뭘 봐?
이 노래 너 줄게.
따라와. 내가 돕게 해줘.
전쟁은 잔혹하지.
응원해준 사람이 많네.
영광이지?